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일지 나쁜 소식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마스크를 벗는 특집으로 마스크가 없는 상태로 상대를 만났을 때 아주 호감으로 보일 수 있도록 대비해야 되는, 제가 생각했을 때 노마스크 시에 꼭 챙겨야 할 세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세 가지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다시피 자신에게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이제 마스크를 벗고 나면은 그만큼 저희가 냄새를 쉽게 쉽게 맡을 수 있는 만큼 쩐내, 땀내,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향수 또는 독한 향수 이런 것들로 상대에게 나쁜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데, 마스크를 벗는 요즘 같은 시기일수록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게 1등으로 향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자신에게 어울리는 향수 요거를 1등으로 뽑아봤습니다. 일단 오늘 컨텐츠는 어울리는 향수 찾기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순위로만 매겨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두 번째 대망의 2순위는 의외로 여러분 눈썹입니다. 물론 눈썹은 마스크에 가려져 있지 않은 상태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인상을 가장 크게 좌우하기도 하고 또 이 사람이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이다 안 하는 사람이다 가장 크게 결정하는 요소가 눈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눈썹 다듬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눈썹 칼을 준비했는데요. 이게 저만의 팁일 수도 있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눈썹 칼 끝이 조그만한 걸 써요. 이게 길쭉하면 길쭉할수록 컨트롤하기가 힘든데 이렇게 짧은 것들은 세세하게 모양을 다듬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귀찮게 막 긴 걸로 했다가 짧은 걸로 바꿔서 했다가 막 쪽집게로 뽑았다 이게 아니라 저는 이걸로 one shot one kill을 하는데요. 제가 일부러 눈썹 정리를 하지 않고 왔어요. 그래서 눈썹 정리를 하기 전에 약간 지저분한 모습이랑 정돈되지 않은 그런 모습이랑 눈썹 정리를 한 후에 깔끔하게 정돈된 단정한 모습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이렇게 눈썹 정리를 하지 않고 왔습니다. 우선 눈썹을 다듬기 전에 향수도 인상에 어울리는 또는 이미지에 어울리는 코디에 어울리는 향이 따로 있는 것처럼 눈썹도 얼굴형에 어울리는 눈썹 모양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은 알지 못하지만 알기로는 세로로 길쭉한 얼굴형은 오히려 아치형 이런 각진 눈썹보다는 일자형 눈썹이 훨씬 더 잘 어울리기도 하고 얼굴을 조금 짧게 보이게끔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얼굴형에는 동글동글한 인상을 가지신 분들은 오히려 눈썹을 각진 아치형, 아치형이 이렇게 눈썹 산이 있는 모양을 말하는데 거기서도 눈썹 산이 살짝 각이 져 있는 각진 아치형의 눈썹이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광대가 발달되어 있거나 사각턱이 심하신 분들은 각진 눈썹이 오히려 인상을 더 각져 보이게 하기 때문에 아치형이긴 하나 약간 둥근 아치형을 만들어주시면 인상이 훨씬 좋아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좀 둥근 형이어가지고 전 평소에 눈썹을 다듬을 때 좀 얄쌍하고 살짝 각지게 다듬는 편이고 눈썹을 그릴 때도 그렇게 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얼굴에 맞게 살짝 각진 아치형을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잘 하지는 못하거든요. 보시면은 눈썹 산 쪽에 이렇게 까칠까칠하게 살짝 나있는 이 지저분한 눈썹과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있는 눈썹들을 일단 정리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사실 이렇게 자를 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뭐가 없어요. 저는 일단 이렇게 다 정리를 해줍니다. 근데 이 눈썹 산이 없어지면 안 되거든요. 저는 아치형을 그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코가 있는 콧등으로 갈수록 좀 더 아랫부분에 잔털들을 정리해주면 윗부분만 정리를 해줬는데도 살짝 깔끔해졌죠? 그리고 이제 이 산 아래로 갈수록 살짝 처지게 그리면 아치 모양이 완성이 되는데 저는 원래 눈썹도 살짝 이렇게 처져 있기 때문에 그냥 끝에 이렇게 잔털들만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윗부분은 살짝 각진 아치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은 정리만 해주면 되는데요. 아래쪽은 일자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위쪽 아래쪽은 눈썹 정리가 다 됐는데 앞쪽에 지저분해 보이는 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줍니다. 사실 앞쪽은 뽑는 것도 전 추천이에요.
이렇게 위아래 앞쪽까지 다듬어주면 완성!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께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는데요. 눈썹 하면서 속눈썹도 같이 신경을 쓰기 마련이잖아요, 여성분들은. 근데 저는 속눈썹 연장을 하지 않아요. 속눈썹 연장을 하지 않고 제가 우연히 올리브영에서 약간 휴대할 수 있는 뷰러 같은 걸 찾는 와중에 정말 우연히 발견한 꿀템이거든요. 사실 이 뷰러가 휴대용이라서 원래 일반 뷰러처럼 컬링 효과는 좋지 않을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걸 살 때 엄청 망설였던 제품인데 정보는 오른쪽 상단에 기입을 해둘 건데 이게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일반 뷰러보다 컬링 효과가 훨씬 좋아요. 이건 진짜 미친 효과예요. 이걸 하고 마스카라를 하잖아요. 정말 속눈썹 연장을 한 것 같은, 속눈썹이 마치 선녀의 날개처럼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컬링, 미친 컬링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건 저의 영업 비밀 같은 건데 여러분들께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남성분들도 아, 나는 필요 없어 하고 넘기셔도 되지만 before after를 보시면 정말 많이 비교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와 신기하다, 저런 효과가 있네 하고 한번 보고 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뷰러를 하지 않았던 그냥 속눈썹이고요. 이제 뷰러를 하면 이만큼이나 올라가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서 올라간 상태로 그대로 마스카라를 해보겠습니다. 언더도 살짝 해주겠습니다. 거의 속눈썹을 연장한 것처럼 이렇게 싹 바뀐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과 눈썹 이렇게 두 가지를 정리하고 갖고 봤는데요. 이걸 사용하기 전후가 인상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나요? 왠지 눈썹도 깔끔해졌고 속눈썹도 단정하게 올라가 있으니까 좀 더 이미지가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물론 눈이랑 눈썹은 마스크에 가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노마스크 특집으로 가져오기 조금 망설여지긴 했지만 얼굴형에 어울리는 눈썹 모양과 속눈썹 꿀팁을 꼭 소개드리고 싶어서 2순위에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마스크 하면 가장 중요한 게 피부잖아요. 마스크를 딱 벗었는데 모공이 막 이만해. 막 현무암처럼 울퉁불퉁하게 돼 있고 울긋불긋하고 막 그런 게 마스크를 벗기 전후의 인상이 가장 크게 차이 난다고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처럼 이렇게 윤광이 도는, 윤기가 도는 물광 피부를 연출할 수 있도록 제가 가지고 있는 꿀팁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3순위인 피부를 가꾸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요 메디스코의 필리브 필링 키트인데요. 이게 박피를 함으로써 피부를 재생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좀 홍조가 많이 띄는 얼굴이라서 2개월, 3개월마다 한 번씩 꼭 박피를 해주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효과를 많이 봤던 제품인 필리브 필링 키트를 통해서 박피하고 피부가 좋아지는 과정까지 이렇게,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필리브필 약초필링을 사용하는데요. 키트를 열어보면 이렇게 파우더와 솔루션, 그리고 필링 후에 사용하는 재생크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용 방법은 우선 파우더랑 솔루션을 섞어서 필링 젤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파우더 한 병에 솔루션 한 병을 섞는 강필은 자극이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 반 병에 솔루션 한 병을 섞어서 중필로 사용합니다. 이 파우더는 산화칼슘 성분의 가시, spicule이에요. 미세한 spicule이 진피층에 자극을 줘서 피부세포가 활성화되는 원리라고 합니다.
사용하실 파우더와 솔루션을 개봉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중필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파우더는 절반을 덜어놓고 솔루션은 한 병을 부어줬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홍조가 심해서 매번 필링은 꼭 해주는 편이에요. 볼, 턱, 그리고 코, 얼굴 전체적으로 rubbing을 해주면서 spicule 입자가 얼굴에 박힐 수 있도록 꾹꾹 눌러줍니다. 처음 하시는 분은 이 과정이 조금 아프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필링은 10분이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필링 후에는 spicule이 피부로 침투할 수 있도록 그대로 마스크팩을 붙여주는 것도 좋아요. spicule 입자 때문에 피부가 따끔거릴 수 있지만 참고 꾹꾹 눌러주면서 붙여줬습니다. 추가적인 클렌징 없이 물로만 세안해준 후에는 재생크림을 꼭 발라줘야 합니다. 재생크림은 꾸준히 발라줄수록 좋아요. 저는 1일차부터 10일차까지 꾸준히 발라주었습니다. 3, 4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박피가 이루어지는데 억지로 떼지 않고 계속 재생크림을 발라줍니다. 박피 과정이 끝나고 나면 하얗고 여린 피부가 올라와서 이렇게 before 상태와 애프터 상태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확실히 필리브 필링 키트를 쓰고 나서 겉에 피부랑 각질이 한번 벗겨져 나가고 박피된 후에 약간 맑고 투명하고 좀 더 하얀 새로운 피부가 올라오기 때문에 확실히 저는 피부가 좋아지면서 화장도 잘 먹고 또 피부 톤도 좀 밝아지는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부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는 꿀템 메디스코의 필리브 필링 키트를 추천해드리면서 노마스크 대비 신경 써야 할 세 가지 요소, 그리고 그 세 가지를 챙기기 위해 제가 사용하는 꿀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